제가 그냥 말씀드리죠. 이거 뭐 이게 질문과 답변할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 어, 박 전 대통령님 제가 찾아뵙고 국정 전반과 어, 현안들 그리고 살아오신 이야기들이라든가 여러 가지 얘기에 대해서 제가 굉장히 좋, 좋은 말씀을 드렸, 드렸습니다. 어, 따뜻한 말씀을 많이 해주셨고 저도 어, 대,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출발하시면 제가 나중에 끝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나머지 내용은 우리 유영하 변호사께서 말씀하실 겁니다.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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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난 제가 그 대구 방문할 때 대통령 뵙기로 어, 했었는데 일정이 맞지 않아서 그때 약속했던 어, 날을 잡아서 어, 오늘 뵙게 된 겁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비오는데 고생하셨습니다.
네, 예.
자, 위원장님, 또 지금 현안에 대해서 여러 가지 조언을 하셨었고, 어, 특별히 당부 말씀은 한동훈 위원장께 따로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위원장님께서 적절하게 어, 말씀을 드릴 거고, 어, 나머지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것 중에 한 두 가지 포인트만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째, 지난 이제 서해수호 기념식에서 윤석열 대통령님과 한동훈 위원 두 분이 만나신 걸 언론을 통해서 봤다. 어, 지금 경제도 어렵고 나라가 많이 어려운데 이럴 때일수록 위, 위기일 때 뜻을 모아서 단합하는 그것이 되게 중요하다. 이런 취지의 말씀을 하셨고, 두 번째, 지난번 윤석열 대통령께서 대구에 오셔서 민생토론을 주, 주재하셨는데 그때 말씀하신 내용 중에 공감되는 내용이 굉장히 많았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었고, 또 지역에 희망을 주는 그런 얘기가 많았다. 그런 걸 잘 뒷받침해 줬으면 좋겠다. 이런 식의 말씀이 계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가장 핫한 이슈가 아마 의대 정원에 대한 문제고, 거기에 대해서 두 분께서 좀 심도 있는 얘기가 있었고, 대통령께서도 여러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아까 위원장님께서 따로 아마 언론에 얘기를 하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전국적으로 정-, 선거 유세를 다니시니까, 어, 건강 잘 챙기시고, 그리고 선거 결과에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이 계셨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제가 그 메모한 내용은 제가 말씀드린 게 적절치 않아서 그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위원장께서 따로 여러분께 아마 언론에 적당한 기회 때 말씀을 하실 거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제 말씀 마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지금부터 특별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해서 특별한 소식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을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보고 계신가요? 아무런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번 영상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와 이슈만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구나. 이것에 대해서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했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일월 말에서 이월 초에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일월 이십오일 위에 나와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당시 툴젠은 일 주당 가격이 오만 이천 원대에 형성되어 있었고 삼월 이십일 기준 십일만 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저는 단지 뉴스와 이슈를 토대로 열심히 분석하고 공부하여 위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이렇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슈는 매번 변하고 주목받는 것들도 항상 변합니다. 요즘에는 세상이 변화하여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세상으로 바뀌었습니다. 항상 발빠르게 움직여야 하며 누구보다 먼저 앞서 나가야 하는 세상입니다. 지금 현재까지도 가만히 계신다면 계속 도태되어 있는 삶을 살아가실 확률이 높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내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